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우HSK 지선쌤이에요. 오늘은 11부터 15, 吃부터 的까지 배워볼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모두 손가락 준비되셨죠? 손가락 준비되셨으면 성조를 따라서 그리면서 함께 읽으실 거예요. 수업에 같이 참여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볼 단어는 吃입니다. 吃는 동사로 먹다입니다. 세 번씩 따라서 읽어볼게요. 吃, 吃, 吃. 네, 잘하셨어요. 예문 보면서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그는 밥을 먹고 있다. 어떻게 얘기할까요? 세 번씩 따라서 읽어볼게요. 他在吃饭呢。他在吃饭呢。他在吃饭呢。 그는 밥을 먹고 있다 라고 이야기할 때 他在吃饭呢 라고 한답니다. 여기서 너는 어기조사로 지금 뭐뭐 하고 있다 라는 진행형의 문장 끝에 쓰여서 呢 라는 어기조사를 포함시켰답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의미를 더해주는 그런 의미로 어기조사 문장 마지막에 쓴다는 거 모두 기억하고 계세요. 다음 단어 한번 볼게요. 두 번째로 볼 단어는 명사로 택시입니다. 택시는 어떻게 읽는지 세 번씩 따라서 읽어볼게요. 出租车, 出租车, 出租车. 네, 잘하셨어요. 예문 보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나는 택시를 타고 집에 간다. 중국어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我坐出租车回家。我坐出租车回家。我坐出租车回家。 네, 잘하셨습니다. 나는 택시를 타고 집에 간다. 我坐出租车回家 라고 하는 거 모두 기억해 주세요. 여기서 나는 택시를 타고 집에 돌아간다 라고 이야기할 때 我坐出租车回家 라고도 하는데요. 나는 택시를 탄다, 나는 택시를 잡다 라는 의미의 打车라는 뜻도 있답니다.
택시를 탄다, 택시를 잡다 라는 뜻인데요. 我打车回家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자, 세 번째로 볼 단어는 동사로 전화를 걸다입니다. 세 번씩 따라서 이야기해 볼게요. 打电话 打电话 打电话. 네, 잘하셨어요. 너 누구랑 전화해? 중국어로 세 번씩 따라서 읽어볼게요. 你跟谁打电话呢？你跟谁打电话呢？你跟谁打电话呢？ 네, 잘하셨어요. 너 누구랑 전화해? 라고 이야기할 때 你跟谁打电话呢? 라고 한답니다. 여기서 너는 의문의 끝에 쓰여서 어기의 의미로 쓰였어요. 아까는 진행의 의미의 끝에 쓰여서 어기의 의미로 썼죠? 그럼 우린 두 가지 외웠죠? 진행의 문장의 끝에 쓰여서 어기의 의미, 그리고 의문문의 끝에 쓰여서 어기의 의미. 모두 기억하고 계세요. 다음 단어 볼게요. 大, 大는 형용사로 부피, 크기, 면적 등이 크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 형용사로 大라고 한답니다. 세 번씩 따라서 얘기해 볼게요. 大, 大, 大. 예문 보면서 세 번씩 따라서 읽어볼게요. 나의 개가 더 크다 할 때 어떻게 얘기할까요? 세 번씩 따라서 읽어볼게요. 我的狗更大。我的狗更大。我的狗更大。 나의 개가 더 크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을 때 我的狗更大 라고 한답니다. 마지막 단어 볼게요. 여러분, 마지막 단어 볼게요. 마지막 단어는 的입니다. 的는 조사로 명사를 수식하는 문장 성분이에요. 그래서 뒤에 항상 명사가 오고 뭐뭐의, 뭐뭐한으로 해석돼요. 的는 지금 경성으로 돼 있죠? 세 번씩 따라서 읽어볼게요. 的, 的, 的.
네, 잘하셨어요. 여러분, 的 뒤에는 무조건 명사가 와요. 왜냐면 명사를 수식하는 문장 성분이잖아요. 그래서 명사 앞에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명사의 성질을 더하고 싶을 때 앞에 的를 쓰고 그 성질을 쓰는 거예요. 그 성질은 형용사, 명사, 동사가 올 수 있겠죠? 왜냐면 이 명사를 꾸밀 수 있는 것들이 이 형용사, 명사, 동사 모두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외울 수 있는 꿀팁을 드릴게요. 꿀팁은 형돈이는 명수의 동생이다 라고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뭐이 라는 的의 뜻도 함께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예문 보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예쁜 옷이라는 예문이에요. 여기선 이 옷이라는 명사의 성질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예쁜 漂亮이라는 형용사를 더해줬어요. 그래서 이 명사 앞에 的를 써줘서 형용사인 漂亮을 더해줘서 이 명사의 성질을 보충해줬답니다. 자, 이 的의 성질 조금은 알 수 있겠죠? 자, 일단 세 번씩 따라서 읽어볼게요. 漂亮的衣服，漂亮的衣服，漂亮的衣服。 네, 잘하셨어요. 이 衣服라는 명사의 성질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앞에 的를 쓰고 그 앞에 형용사적 성질을 붙여줬어요. 자, 마지막으로 한번 이야기해보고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이 衣服라는 명사가 있어요. 하지만 이 명사의 뜻을 좀 풍부하게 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그 앞에 的를 붙이고 여기에 형용사나 명사나 동사를 써서 이 명사의 뜻을 한정해 준다는 거 모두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형명동 어떻게 외운다고요? 형돈이는 명수의 동생이다. 안 까먹을 수 있겠죠? 자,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오늘도 총 5개의 단어와 예문 배워봤는데 모두 기억하고 계시나요? 마지막으로 복습할 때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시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공부하시다가 모르는 거 있으시면 잠깐 스톱해 주시고 노트에 적어주세요. 노트에 적어주시고 수업이 끝난 뒤에 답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글로 모르는 거 해결해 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빠이. 동사 먹다. 吃吃吃. 명사 택시. 出租车出租车出租车. 동사 전화를 걸다. 打电话 打电话 打电话. 형용사 부피, 크기, 면적 등이 크다. 大 大 大. 조사, 명사를 수식하는 문장 성분. 형용사, 명사, 동사 플러스 的 플러스 명사. 뭐뭐의, 뭐뭐한. 的 的 的.